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칠월 십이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저거한 내용은 없는데 메아리 이막, 이막 있잖아요. 개발자 라이브 스트리밍을 요약해 놨습니다. 왜냐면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 번역이 전혀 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눈으로밖에 볼 수 없잖아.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하지 않는 이상. 근데 여기서 다 이제 요약을 해줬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을 다시 보고 싶으시면 요거를 보시면 되는데요. 굳이 볼 필요는 없고요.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메아리 이후 스토리 공개 시점, 뭐 메아리가 스토리가 매주 하나씩 공개되는 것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서, 왜냐면은 기존 예전 시즌들처럼 한 주에 조금씩 전개됐단 말이에요. 다음 에피소드부터는 새로운 스토리 공개 일정을 적용하려고 한대. 자, 망령에서는 각각의 막이 시작될 때 해당 막의 모든 스토리 콘텐츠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망령이 다음 이제 에피소드잖아요. 오케이? 그때부터는 지금 첫 번째 에피소드일 때 삼 주차인가 사 주차인가까지 있었잖아. 그거를 이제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이 막이 나왔을 때는 이 막에 대한 게 있죠. 뭐 오 주차부터 팔 주차 하면은 그걸 다 처음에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개방을 해줄 모양이에요. 이렇게. 음. 막의 모든 스토리 콘텐츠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막에 관련된 겁니다. 그치? 액트, 액트, 액트가 세 개로 쪼개져 있잖아. 지금처럼 이제 주마다 하나씩 개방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망령입니다. 지금 아니에요. 오케이? 지금은 아니야. 오케이? 음, 다음 망령에서부터. 자, 메아리의 새로운 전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막에서 새로운 전장을 통해 네소스의 중심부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시작 일자는 동굴과 도관은 칠월 십칠일부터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전, 세 번째 전장의 핵은 칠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예, 칠월 십칠일부터 다음 막이 시작되는 그때부터 동굴과 도관, 세 번째 전장의 핵은 칠월 이십사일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규 무기와 복각무기 하나가 있는데, 복각무기는 뭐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로켓 지원 프레임에서 아자, 아, 그 로켓 지원 프레임 지금 아주 인기가 있죠. 보조무기. 이거 아무래도 너프 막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태양 속성이 이제 새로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이것도 당연히 제작이 되겠죠? 최후 형체에서 처음 선보인 중량 집중 사격 파동 소총 하위 무기군에도 새로운 수집품이 또 추가됩니다. 이건 태양 속성이라 보조무기, 로켓 보조무기 지금 속성이 두 개인 거 아시죠? 물리에 그 물리 칸에, 칸이야 물리가 아니고 초월 속성 하나 부름, 그 다음에 이제 전쟁 군주의 폐허에 있는 그 비친 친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요게 나오는 겁니다. 속성이 세 번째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시즌 무기라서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작 못하는 건가? 뭐 아무튼 추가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이트 지지 가서 보면 되는데 아마 제작이 될 걸로 보입니다. 이거 이번 시즌 무기니까. 어, 그리고 파동소총, 이거는 두둥두둥 쏘는 거 있잖아. 새로 나온 거, 저번 시즌부터 나온 두둥두둥 한번 하면은 점사 두 번씩 나가는 거 있잖아요. 두둥두둥 하는 게 하나가 더 나오는 겁니다. 자, 요건 전기 속성이죠. 그 다음에 완벽한 역설 아시죠? 요게 이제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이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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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원 특성이 근접 무기에 엄청 보너스란 말이야. 플러스 알파란 말이야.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아마 원투펀치랑 트렌치 배럴, 아, 이거 라이트 지지 가면 저게 있어. 어, 예전에는 여기 원투 트렌치 이제 다 됐거든. 근데 이번에는 다시 만, 만드는 거에는 삼, 사 퍽의 추가적인 특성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해. 어, 다시 뽑으시려면 원투펀치나 트렌치 배럴 아무거나 써가지고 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른 좋은 특성도 있겠지. 라이트 지지 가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는 다음 주에 정리해서 올릴 거예요. 자, 유물 특성 이막이 시작과 함께 우리가 여러분 유물 보면은 다, 어, 몇 개, 몇 개의 열인지 모르겠지만은 메아리 액트 투가 시작하면 열이 한 개 생긴다라고 맨 밑에 나와 있어요. 예, 거기에 하나씩 되는 겁니다. 그게 추가되는 게 대보호막 저격소총, 그 다음에 수집가, 그 다음에 소위소총 탄약, 태양 맹폭, 저격수의 명상 해가지고 요렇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보, 저격총 대보호막이고 수집가 개조부품의 에너지 비용이 절감된다. 아마 일로 바뀔 것 같고요. 태양 저격총으로 정밀 적중시키면 소각시키는 거, 그러니까 저격총에 되는 거죠. 점화가 더 넓은 범위에 추가 피해를 주는 거, 그 다음에 저격총으로 적중 시 짧은 시간 동안 저격총 피해 안정성 재장성 보너스가 중첩되는 거. 결국에는 다음 에피소드 시즌이 아니고 다음 에피소드 투는 저격총에 아주 큰 시너지를 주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소각시키는 것도 있고 뭐 이런저런 게 있어가지고 태양 저격총에 엄청나게 플러스 알파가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밸런스 및 개조 부품에도 추가적인 저게 있습니다. 무리수류탄과 섬조 유령을 비슷하게 조정한다고 해요. 이게 무슨 소린지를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 뭐 데미지를 한다는 건가? 뭐, <laughs> 뭔지 잘 모르겠고요. 보스와 미니보스를 상대로 황혼의 병기와 태양의 망치 피해가 증가합니다. 황혼의 병기 도끼 던지는 거, 태양의 망치 아시다시피 타패 망치 던지는 거. 방어구입니다. 일반 방어구 개조부품과 예비 탄약 개조부품을 교환하여 최대 탄약수보다 더 많은 탄약을 사용할 수 있는 문제를 수정합니다. 이게 방어구 개조부품하고 예비 탄약 개조부품, 이게 무기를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탄약을 사용할 수 있는 문제가 있었대. 이게 원래 있었던 건가 봐. 모르겠어요. 예전부터 있었겠지. 그러면은 의도된 기능이 아니었기 때문에 수정사항을 상세하기 위해 다음과 다음 탄약 관련 상위 버프는 됩니다. 아무튼 요렇게 쓰면은 원래는 진짜 많이 됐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의도된 게 아니었으니까 줄겠죠? 그치? 그러면은 모든 무기 유형의 예비 탄약이 최대 십오 퍼센트 증가하지만 예비 탄약이 적은 무기 유형의 무기 유형의 무기는 더 많은 버프를 받습니다. 뭐 사-, 연사력이 늦은 그런 무기들이 좀 더 버프를 받는다는 소리겠죠. 뭐 그래봤자 뭐 한두 발 늘지 않겠어? 예비 탄약 개조부품 비용이 일 감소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 무기가 아니구나. 어? 이게 뭔 소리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거 무기 개조품이 아니란 소린데, 그지? <laughs> 예, 뭔 소리인지 모르겠으니까 이거 아시는 분, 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아무튼 뭐가 있었대. 어, 무기 텍스 메카니카 정찰 소총의 피해가 피브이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아, 이거 좀 애매한데? 텍스 메카니카 정찰 소총이면은 공격적 프레임을 말하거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텍스 메카니카 정찰 소총이 일단은 경위 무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몇 시즌 전에 나온 그 의식 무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긴팔이라는 정찰 소총이랑 그 오시리스의 시험에 나오는 그 정찰 소총 하나 있습니다. 네 개예요. 이번 시즌 정찰 소총은 텍스 메카니카제가 아닙니다. 얘네는 공격적 프레임이 아니라 텍스 메카니카 정찰 소총의 피해가 증가한다고 나왔거든? 그러면은 이게 뭐야? 뭔가 이상하지 않아? 텍스 메카니카 정찰 소총의 피해가 피브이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 텍스 메카니카의 그 특수한 그 <laughs> 특성, 아, 그 기원 특성을 말하는 건가? 아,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이게 뭐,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설마 공푸를 텍스 메카니카로 퉁치는 건가? 아니면 진짜로 공푸가 다 텍스 메카니카인가? 아니면은 차별이잖아요. 이번 시즌 정찰 소총도 공푸인데 텍스 메카니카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텍스 메카니카는 왼쪽에 이렇게 딱 삼각형으로 줄쳐 있고 텍스 메카니카 이렇게 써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되는지 확실한 확인이 필요해요. 피브이 전투원을 대상으로 저격총의 피격 반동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뭐 의미가 있나요? 에리아나의 맹세가 보호막에 주는 피해가 육십칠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봤자 이거 쓰겠습니까? <laughs> 숙련 개조 부품의 능력치 감소 효과가 제거된다고 해요. 그래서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천공의 쏙독새와 함께 사냥법을 사용할 때 사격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여전히 강력할 것 같긴 한데 지금처럼 엄청난 딜은 낼 수는 없겠죠. 아무튼 그래서 뭐 벌레 속삭임으로 사격을 해라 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긴 그런 건 맞아요. 중탄보다 특탄이 뭐 어차피 경이긴 하지만은 둘 다 경이잖아, 그치? 더 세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여름 이벤트 지점입니다. 이번 연도 지점 세트인데 저는 어, 지점 세트를 최초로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게임에서 보면 모르겠는데 약간 예전에 항해사 느낌이거든, 여러분. 그 항해사 방어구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컨셉 아트만 보면 졸라 구려 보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시련의 장 실험실에 새로운 대혼란 하드웨어 모드를, 그러니까 개조, 어? 모드? 대혼란 하드웨어 모드? 모, 모드? 이게 따로 모드가 있다는 거지? 그치? 조정 옵션 아니지? 아, 대혼란 하드웨어 그, 그게 시작된다고 해요. 아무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련의 장. 이거 뭐야? 렉, 뭐야 이게? 렉, 렉루? 알리시루? 컬래버레이션을 발, 발표하게 되어 기쁩니다. 얘는 뭔데? <laughs> 얘는 뭐이? 아시는 분? 어, 자, 아무튼 뭔지 모르겠어요. 나는 모르겠어. 여러분들 아시는 거예요? 어, 아무튼 뭐 그거랑 뭐야 이거? 이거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훌륭한 목적을 위한 홈단, 이거는 이번에 번지의 날 캠페인, 어, 페이지 가시면은 기부를 할 수 있고요. 저번에 이제 다 나온 거고, 뭐 경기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얻을 수가 있어, 기부를 하면은. 그 다음에 장애인 프라이드의 달 해가지고 요것도 이제 핀을 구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비영리 단체인 협력하게 되어 기쁩니다. 그래서 플레이 가능 소장용 핀이 판매될 때마다 칠 달러가 여기 기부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번지 스토어에서 이걸 사야지 기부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번지 재단에다가 미화 십 달러 이상 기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문양을 드립니다. 거의 비슷비슷한 문양이네요. 항상 뭐 요거 두 개, 요것도 요것도 번지의 날 캠페인하고 여기 번지재단 기부 요런 거 해가지고 문양 얻으실 분은 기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메아리 일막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예살 작품으로 남겨달라고 했습니다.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개싫어하는, 어, 그런 거 많이 나왔고요. 아니, 오시리스 세인트 왜 자꾸만 하는 거야? 아, 이게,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laughs> 자, 그래서 요거에 선정되신 분들한테 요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월 십칠일까지 얼마 안 남았지만 계속 작품을 선정해서 아마 다음 주 데, 데스티니 소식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데스티니 디스코드 및 스레드 업데이트 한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 팀에서 자, 케이알, 뭐 케이알, 야, 이거 운영을 해? 보는 사람 있어요? 자, 아무튼 디스코드까지 추가된다고 합니다. 예, 공지 채널을 업데이트 하고요. 어, 여기는 들어가야겠다. 어, 어, 여기는 들어가야겠네요. 자, 데스티니 더 게임 디스코드. 여러분들도 이제 공지를 받으실 거면 여기로 가시는 게 좋을 거라 보입니다. 자, 플레이어 지원 보고. 공성파괴 헌터 번들, 공성파괴 헌터 번들을 구매해도 아이템을 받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예전에 번들을 구입하여 이제 보-, 받지 못하는 플레이어들을 위한 해결, 아직 안 됐잖아. 죽여버려. 번들을 구입하여 방어를 받지 못한 사람은 아직은 받을 수 없대요. 나는 안 샀지만 사신 분들. 알려진 문제 사항입니다. 크리미리 단검과 늑대의 발톱 무기를 획득해도 오리먼트의 취향 업적 진척도에 반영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종합경기, 야, 이거 저번에 그 라이브 제가 방송할 때 이거 안 된다는 분 있었는데, 아이고. 종합경기 선수 업적 진척도의 새로운 피브이피 게임 모드가 완료가, 새로운 피브이피 게임 모드 완료가 반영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선봉대 작전 플레이리스트에 대항 전장의 용사가 나타나고요. 위험한 추진력 특성이 변덕스러운 폭풍 로켓에 제대로 적용되지 않고요. 존재하지 않는 도전, 주간 도전 아이콘이 네소스 옆에 나타난다고 하고요. 통달 칭호가 수호자 등급 진척도에 반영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주의하십시오. 요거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저번에도 이제 방송할 때 물어보시는 분들이, 물어보신 분이 시작하는 분이었거든. 그래서 이거 업적 칭호 얻으시는 분들한테 좀 빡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명화나 뭐 그런 거 나왔는데 별로 볼 필요 없고요. 자, 이 막이 조금 이따 시작되기 때문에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일 막을 완벽하게 완료하시고 강철 깃발도 좀 재미나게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더 이상 얘기해 드릴 건 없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